안녕하세요. 이시우티비의 이시우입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육십구 회차 해외축구 총 여섯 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이 점 유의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키스탄은 현재 예선 탈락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일 차 예선을 통과하여 이 차 예선에 진출한 것은 역사적인 기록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파키스탄의 전력은 이 차 예선에 진출할 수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파키스탄은 실점을 방어하는 능력이 매우 부족합니다. 사 차전을 마친 시점에서 파키스탄을 제외하고는 이십 실점 이상을 기록한 팀이 없습니다. 파키스탄은 웅크린 상황에서도 초반에 실점을 많이 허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사우디아라비아는 안정적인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승부만 기록해도 삼 차 예선 진출이 확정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우디가 무리하게 총공세를 펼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우디아라비아가 파키스탄에 비해 전력에서 확실히 앞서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알 다우사리와 세흐라 등 공격에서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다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쉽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키스탄의 능력이나 전력 차이를 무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파키스탄은 초반부터 실점을 커버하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도 무리하게 페이스를 끌어올리지는 않겠지만 승리를 거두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인도, 아프가니스탄, 쿠웨이트 모두 이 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남아있어 동기부여가 매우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각 팀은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특히 아프가니스탄은 홈 경기에서 카타르를 상대로 영 대 일로 잘 제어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는 아프가니스탄이 강팀을 상대로도 견고한 수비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을 입증한 사례입니다. 물론 전반적인 경기 페이스는 카타르에게 내준 점을 감안해야 하지만 아프가니스탄은 강팀을 상대로도 상당한 저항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목표는 지더라도 적은 점수 차이로 지는 것입니다. 이는 최종 순위 결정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적은 점수 차이로 패배한다면 골 득실 차이가 덜 악화되어 이 위 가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프가니스탄은 철저한 수비 전략을 바탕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대팀의 공격을 최대한 막아내고 역습 기회를 노려 최소한의 득점을 기록하려는 전략을 구사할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동기부여가 높은 상황에서 팀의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홈 관중의 응원과 함께 경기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줄 것이며 이는 경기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팀 전체가 하나로 뭉쳐 강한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을 통해 최선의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카타르의 득점력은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현재 이 차 예선에서는 만나는 팀마다 두 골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카타르의 공격진이 매우 강력하고 꾸준한 득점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카타르는 이미 일찌감치 조 일 위를 확정지었기 때문에 남은 예선 두 경기에 대한 동기부여는 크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원정 경기에서 승점을 따지 못한 적은 없습니다. 올해 원정 경기에서도 네 경기에서 구 득점을 기록하며 매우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는 카타르가 원정에서도 강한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카타르의 강력한 득점력은 다양한 공격 옵션과 선수들의 뛰어난 개인 기량 덕분입니다. 팀의 공격 패턴은 상대 수비를 흔들고 여러 가지 득점 루트를 통해 골을 만들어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카타르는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높은 성공률을 보이며 코너킥이나 프리킥 등에서 득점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동기부여가 상대적으로 적더라도 카타르의 선수들은 개개인의 실력을 입증하고 팀의 전력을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특히 다음 라운드와 국제대회를 대비하여 팀의 조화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카타르는 여전히 강력한 전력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타르의 공격진에는 여러 유망한 선수들이 포진해 있으며 이들은 빠른 스피드와 정확한 슈팅 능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수비를 공략합니다. 또한 미드필더진의 창의적인 플레이와 패스 연결은 카타르의 공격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줍니다. 수비진 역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카타르는 남은 예선 경기에서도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며 좋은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조 일 위를 확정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카타르의 선수들은 경기마다 최선을 다해 팀의 명성을 유지하고 강화할 것입니다. 이러한 카타르의 전력은 다음 라운드에서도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네팔은 이미 예선 탈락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사실 네팔이 이 차 예선에 진출한 것만으로도 전력에 비해 훌륭한 성과를 이룬 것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이는 네팔 축구 역사에 남을 만한 성과입니다. 네팔은 특히 예멘전을 제외하면 전반 초반부터 실점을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팀의 공격을 초반부터 효과적으로 방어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구나 네팔은 상대의 패스나 점유를 탈취하는 역량이 부족해 경기 내내 수세에 몰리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네팔은 구십 분 동안 상대팀의 공격에 시달리는 샌드백 신세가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팔의 전력은 현재 상황에서 상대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할 수 있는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비진의 조직력과 미드필더진의 압박 능력이 부족해 상대팀이 자유롭게 경기를 운영하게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네팔이 경기 내내 고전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네팔은 공격에서도 큰 위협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패스의 정확도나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마무리 능력이 부족하여 득점을 기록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팀의 전체적인 전력 부족으로 이어져 경기 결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네팔은 이 차 예선 진출 자체가 훌륭한 성과였지만 그 이후 경기에서는 상대팀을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팔 축구의 발전을 위해서는 전반적인 전력 보강과 함께 수비와 공격 양면에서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향후 더 나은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팀의 약점을 보완하고 전술적인 다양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이 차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아시안컵 조기 탈락으로 인해 비판의 목소리가 높았지만 벤투 감독은 성과를 통해 이러한 비판 여론을 잠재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마브쿠트를 지속적으로 배제한 결정도 지난 경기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여론을 잠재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전반부터 골을 넣는 능력이 상당히 돋보입니다. 경기 초반부터 공격을 주도하며 상대를 압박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번 매치에서도 아랍에미리트가 지속적으로 공점유율을 높이고 공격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아랍에미리트는 벤투 감독의 지도 아래 조직적인 플레이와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좋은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진의 빠른 움직임과 정확한 패스 연결이 돋보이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랍에미리트가 승리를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팔은 전반적으로 상위 전력을 상대로 경기 페이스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지속적으로 공격권을 확보하면서 전반부터 몰아치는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마브쿠트를 지속적으로 배제한 결정도 이 차 예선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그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팀의 공격진은 빠른 움직임과 정확한 패스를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들고 초반부터 득점을 노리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벤투 감독의 지도 아래 조직적인 플레이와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좋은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아랍에미리트는 네팔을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아랍에미리트는 이번 매치에서도 공점유율을 높이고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팔은 상위 전력을 상대로 경기 페이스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 아랍에미리트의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아랍에미리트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은 전란으로 인해 홈 경기를 쿠웨이트에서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쿠웨이트에서도 호주를 상대로 영 대 일로 석패하는 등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팔레스타인은 비기기만 해도 삼 차 예선에 진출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팔레스타인은 철저하게 비기기 작전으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레스타인은 방글라데시나 홍콩 같은 상대가 아니면 득점력에서 두드러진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공격력이 상대적으로 약한 편이지만 수비에서의 견고함이 돋보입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팔레스타인은 수비를 강화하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비기기를 목표로 할 것입니다. 쿠웨이트에서의 경기는 팔레스타인에게 중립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팀의 단합과 수비적인 전략을 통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은 수비를 중심으로 한 전술을 통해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고 최소한의 실점을 목표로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레바논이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그 점유율이 실제 성과로 이어지지 않는 뻥스탯이 될 가능성도 큽니다. 실제로 방글라데시 원정에서는 경기를 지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특히 레바논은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한 세 번의 매치에서 단 한 골만 기록했으며 세 번 모두 비겼습니다. 이는 레바논에게 큰 악재입니다. 이겨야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는 레바논 입장에서는 득점력 부재와 경기 결과의 부진이 큰 문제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이 점 오 골 이하의 언더와 무승부를 기대해봅니다. 팔레스타인은 철저하게 수비적인 전략을 펼칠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상황에서 레바논이 상대를 효과적으로 공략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종합적으로 팔레스타인은 수비를 강화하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비기기를 목표로 할 것입니다. 레바논은 경기 주도권을 가질 수 있지만 팔레스타인의 견고한 수비를 뚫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언더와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르단은 타지키스탄을 상대로 상당히 어려워하는 경기력을 보입니다. 아시안컵 팔 강에서는 요르단이 타지키스탄을 이기긴 했지만 경기력 면에서는 타지키스탄이 요르단을 압도했던 구도였습니다. 특히 타지키스탄은 수비와 경합 능력이 매우 뛰어나서 역습 성향의 요르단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자주 있었습니다. 요르단은 타지키스탄을 상대로 다득점한 경우는 파키스탄을 제외하면 아직 없습니다. 타지키스탄의 수비적인 강점과 경합 능력 때문에 요르단은 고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타지키스탄이 이번 경기에서는 공세적으로 플레이할 가능성이 있지만 요르단이 쉽게 득점에 성공한 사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요르단은 이번 경기에서도 타지키스탄의 강력한 수비를 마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지키스탄의 경합 능력과 안정적인 수비를 통해 요르단의 공격을 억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타지키스탄과 요르단 사이에서 치열한 경기가 전개될 것으로 보이며 언더 상황이 빈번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타지키스탄은 이번 경기에서 이기지 못하면 이 차 예선에서 탈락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타지키스탄은 아시안컵 이후 공격력이 매우 떨어지는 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합 상황이나 수비적인 라인을 내린 상황에서는 강점을 보이며 강호들을 상대로 좋은 실점 통제력을 보이는 경향이 있지만 골 결정력 부족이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레바논을 상대로 이 대 일로 이겼지만 이를 제외하면 멀티 득점 기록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이는 타지키스탄이 공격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요르단과 타지키스탄은 서로를 까다롭게 만드는 요소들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타지키스탄은 피지컬과 수비적 라인을 내린 다음에 견고함이 뛰어나며 이는 곧 좋은 실점 통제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지키스탄 역시 골 결정력이 부족한 최악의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르단은 기본적으로 수비를 중심으로 하는 팀입니다. 이들 역시 경합과 수비에서 강점을 보이며 상대 팀의 공격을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팀 모두가 강력한 수비력과 결정력 부족이라는 공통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결합되면서 골의 수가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는 언더와 무승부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바레인은 비기기만 해도 삼 차 예선 진출이 가능한 상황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예멘이 공격을 주도할 것을 받아치는 전략을 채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레인은 아랍에미리트에게 영 대 이로 패배한 경기를 제외하면 이 차 예선에서는 실점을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이는 바레인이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무력한 면이 없지만 하위 전력을 상대로는 안정성을 잘 보여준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바레인은 전반적으로 강력한 상위 팀을 상대로는 능력을 발휘하지만 하위 팀을 상대로는 안정성을 유지하며 경기를 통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바레인은 안정성을 바탕으로 예멘의 공격을 억제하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예멘은 공격을 올인해야 할 상황이지만 득점력 부족이 큰 문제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멘은 아랍을 상대로 일 대 이로 패배했지만 이는 아랍의 자책골에 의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골을 직접 기록하는 능력은 아직 부족한 상태입니다. 예멘이 공격에 올인해야 할 상황이지만 바레인은 하위 전력을 상대로는 수비에 큰 어려움을 겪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히려 바레인은 예멘의 공격을 받아치는 전략으로 경기를 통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레인은 비기기만 해도 삼 차 예선 진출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과감한 공격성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예멘의 공격을 억제하며 기회를 잡으려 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언더와 바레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바레인은 안정적인 수비와 전략적인 공격을 통해 경기를 잡아나갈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